어? 뭐야? 오, 뭐야, 뭐야, 뭐야? 오, 와, 와.
아니 근데 형 원래 춤을 배운다고 했으면은
와, 무로크를.
아니 우리가 문제점을 내가 찾아봤더니 우리 헌팅 계속 실패한 이유가 매력 어필이 없었던 것 같아. 그래가지고 차라리 아싸리 우리 원래 또 근본으로 돌아가가지고 클럽 한번 싹 조질 또 준비하면서 오늘 춤을.
아, 근데 요즘은 또 클럽도 가면은 사람들이 또 춤을 잘 춰.
아, 그니까 그지.
응, 막 배우더라고.
그래가지고 내가 이 선생님 모시는 데만 지금 한 2달 동안 시간 공 들여가지고 오시는 거야.
아니 근데 사실 선생님 모실 필요가 없어. 우리 느낌대로 추는 거지.
어?
몸에 맡겨야지.
살짝 한번 보여줄 수 있어 그러면?
음악은. 없어도 무반주에서도 바로 나오잖아.
우와. <laughs> 어, 스트리트 우먼 파이터!
바로.
와. 야, 이 형은 그러니까 딱딱 정해진 그런 춤이
아,
그러니까 정해진 루틴은 싫어.
아니라, 약간 지드래곤처럼 추는 스타일이야.
오케이. 그러면 형은 오늘 여기까지 하고 가고 우리만 배우도록 할게.
아니 하는 거 보고.
먼저 가는 게 나을 것 같아.
그러니까 어떤 걸 배우는지 궁금해서라도, 그러니까 어떤 거 보고,
어? 아,
어.
보고 내가 그래서 <laughs> 그거를 나도 완성을 좀 시켜야지.
표고버섯?
아.
야, 확실히 댄서 출신 이 느낌이 살아있다.
아니 근데 마스터 찍어야지.
팔다리가 기니까 이게 쉐입이 너무 이뻐.
형이 이번에 그쪽 아니야? 올림픽에서 브레이킹 원래 나가려고 했다가
아니야, 모든 스케줄 브레이크 걸렸대, 지금.
아야, 그냥 아이스 브레이킹이구나.
브레이킹이 아니라 브레이크.
아,
Breaking.
아까 초코바 핫브레이크,
브레이킹이가
Breaking.
핫브레이크.
Break it down. Break it down.
와우.
Break it down.
미치겠다, 진짜.
레길이가 원래 어느 쪽이지 댄스?
오케이.
나는 원래 힙합이나 락킹 쪽이야.
아, 락킹.
예전에.
라틴 이거?
아니, 락킹.
아니. 락킹.
락킹?
이렇게 돌리는 거
아,
아, 락 걸렸다고?
있잖아. 라자카.
아, 그 뭐야?
돌리는 거. 요즘 이게 대세야.
아, 둔둔치, 둔둔치,
라자카. 어.
야, 다시 쳐봐.
둔, 타, 둔둔치, 둔.
다시 쳐봐.
라차카.
야, 이거 뭐냐 또?
락킹. 아, 너 왜 그래?
이거, 야.
옷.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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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잘못 때렸다.
야, 특별히 여름이라도 준비를 해야지, 왜 자꾸.
미안해. 관리할게. 아니, 이것까지 없으면,
아니, 라틴을 하는데 여기에 지금 빗자루가 나오면 어떡하냐.
형, 라틴이 아니라 락킹이라니까.
라틴.
형 거의 푸틴이야.
나 지금 쇼킹이야. 락킹이 아니라.
형 리키 마틴 좋아하잖아.
아, 리키한테 좋아하지. 아니, 그러니까 오늘 춤 제대로 한번 배우자.
오케이, 오케이.
잠깐만.
야, 오늘 패션 뭐냐?
여기 또 박재범 느낌.
어?
나 알잖아 또 이미 형 춤 출
야.
와.
기세면은 바지는 요 정도 또.
에이!
갈 때?
에이! You! You!
야, 쟤는 확실히 힙합.
You!
요 정도는 맨시면은 요 정도는
야.
라틴.
가잖아.
와,
가줘야지. 일단 클럽 가서 힙존이랑 또 일렉 바로 둘 다 거야.
왔다 갔다 해야 돼.
원래 왔다 갔다 해야 돼.
힘든다고 하면 안 돼.
나는 약간 일렉트콜이잖아, 그지?
맞아 맞아. 아? <laughs> 뭐라고?
아, 몰라?
콜렉트 콜이라고?
어, 이거, 아, 일렉트콜 몰라?
아?
아, 일렉트콜.
일렉?
154, 1541 일렉트콜.
그 군대에서 전화할 때 쓰는 거.
그럼, 아이, 그때라면 다.
그래? 무료 30초?
그렇지.
아.
여보세요? 야, 나야, 받아, 받아, 받아. 이거 말하는 거지.
그래. 예, yo, everybody come say, 띠띠리딘, 띠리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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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 우리 잘 춘다, 근데.
예. 그게 맞아. 어? 선생님!
매력 어필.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내가 말했지, 그 이번에 미국에서 이제 귀국 하시자마자 우리 또 춤 알려주려고 오셨어.
아, 댄스. 어.
아니, 나 이럴 줄 알았으면 그 옷을.
아니, 왜냐면 뭐 춤이랑.
아, 선생님들은 이제 뭐, 예, 오늘 저희가 또 배워볼 춤을 또 선생님들이 한번 소개를 해주시면.
네. 제가 듣기로는 약간 이성에게 좀 매력 어필할 수 있는 느낌의 춤을 좀 배우시려는 것 같은데.
선생님들에게 매력 어필을 좀 하고 싶어요.
지금 한번 살짝 보여줘라. 매력 어필 타임. 이분이랑 레몬 타임.
이 분위기 그대로 가자.
반갑습니다. 13기 영숙입니다. 저는 롱디도 가능하고요. 직업은 현재 없습니다.
댄스.
긴장해가지고.
오.
시범 한번 보여주시고 저희가 그 구분 동작으로 한번 이제 1대1 레슨으로.
아우.
형 안 한다고 했지 어차피 레슨.
형 약속했다고 했으니까.
아, 일단은 배워보고. 네. 네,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아.
아, 오케이 오케이.
네. 하지 마, 왜냐면, 예, 안 보여서.
네.
네.
저는 이제 선생님들 알지만 이 두 친구는 이제 그 천이랑 최승필 두 친구, 뭐야? 아니 아무튼 두 친구는 이제 선생님 모르고 선생님들 두 친구를 모르기 때문에.
아, 예.
예.
네, 그럼 제자로서 제가 정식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저는 30살 김태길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여기 또 같이 뭐 리더 형으로서,
근데 왜 오늘 진짜 부끄러워하네.
네, 여기서 성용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음,
우리 머리 포인트 오늘
아,
긴 머리 예, 그리고 선생님들도 소개를.
음. 저는 경주라고 합니다. 네.
오!
저는 강수지입니다.
오!
선생님들은 또 이제 원 스피릿이라는 또 팀을 또 운영하고 계셔가지고 어떤 팀이라고?
아, 원스티?
아니 스티브 오스틴 말고
무슨 말이야?
어떻게? 저스티?
아니 원 스피릿.
아, 원스피릿.
아, 원 스피릿, 원 스피릿.
아, 오.
어떤 뜻이지?
원스피릿가 단 하나다. 네.
오!
단 하나의 feel.
아니 피리가 아니라 피리.
One spirit. 아, 피릿.
피리.
어.
아, 피릿. 네.
히릿!
네.
<laughs> 피리.
그거잖아요.
아, 그런 느낌으로 한 동작씩 한번
네.
네.
할 것 같아.
알겠습니다.
원래 이렇게 배우려면은 되게 좀 예약이 듣기 꽉 차 있죠?
그쵸, 원래는 한 이제 저 1년 뒤까지 많이
아, <laughs>
아, 우선 이게 원래 한 시간당 수업료가 꽤 비싸.
와, 저 영광입니다.
음.
오늘 그 형 수업료 형이 다 냈는데.
어.
그래, 용이 형 돈 많으니까.
얼마? 근데 좀 우선 배워보고.
우선? 어.
걱정 마세요.
아.
오늘 적금 깨서 돈 많아요.
네.
아.
야. 저 그 포토카드 구매하고 싶은데 어디서 구매해요?
이제 곧 있으면 나온대.
아, 진짜요?
예약해야 돼.
예, 굿즈 그거 홈페이지에 올라오면 말씀 좀 해주세요.
네.
예.
그럼 저희도 이제 본격적으로 한번 선생님들 배워보면 좋을 것 같은데.
아,
아,
구운 동작으로
긴장되는데?
네네.
한번 배울 거야?
그러니까 배워보고.
<laughs> 아직 안 배우고 가도 된다니까.
형 오늘 축구하러 간다 그러지 않았어요?
아, 어차피 약속 없어서.
아, 없어?
네.
그러면은 개인으로 맡아주시고, 개인으로 맡아주시고, 개인으로 주시고.
아,
아, 네. 여기 있어서, 네. 네.
첫 번째 동작은 머리 한번 탁 펴주시고, 손은 이렇게 뻗어 있으셔야 돼요. 네, 리더가 네, 딱 해주시고 그 다음에 이 손가락 그대로 하늘 딱 찌르는 겁니다. 네, 손은 <laughs> 바지가 <laughs> 손은 계속 이렇게. 그 다음에 네, 좋아요. 그 다음에 이렇게 쭉 따라서 놔주시고 손은 이렇게 자연스럽게. 그 다음에 가슴에 손을 올리고 반대로 또 웨이브 한번. 좋아요. 이어서 해보면은 치고 찌르고 탔다가 반대로 웨이브 해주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괜찮으시죠?
예.
좋아요.
네, 좋아요. 그러면은 해볼까요?
네.
네?
5, 6, 7, 8.
와우.
마무리 엣지는 좋네.
발끝이 포인이 맞는 거죠?
맞아요, 맞아요.
그쵸.
그 다음에 손을 이렇게 하면서 뛸 건데 여기까지 웨이브 왔잖아요. 그 다음에 발만 먼저 보자면 점프! 포인 바꿔주시면 돼요. 오, 좋아요, 좋아요. 그래서 이렇게 온 상태로 손을 하나, 둘. 좋은데요? 이렇게 잡아주셔야 돼요. 이렇게. 손 피고 계신데 잡아주셔야 돼요. 맞아요. 이렇게 잡아서. 그래서 아까 여기 마무리 동작에서 이렇게 오신 다음에 이렇게 같은 방향으로 정리.
짠. 아, 됐어.
맞아. 자, 그 다음 약간 중요한 매력 어필 포인트 알려드릴게요.
아.
지금 이제 중요한 건데 저희가 프리스타일이 조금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한번 이제 내가 마음에 드는 이성에게 살짝 가까이 다가간 다음에 그 다음에 얘기를 속삭여주는 거예요. <laughs> 근데 다 이렇게 같은 방향으로 하지 말고 약간 누구는 뭐 이렇게 한다든지 약간 좀 다르게 뭐 이렇게 한다든지 약간 각자 프리스타일로 살짝 해주시면 됩니다.
아. 음.
하나, 둘, 셋, 넷. Pick up. 오늘부터 난 자유로워. Pick up. 프리스타일. 와우. 네. 자, 자리 정리 두 번 해주시고.
뚜뚜뚜, 뚜뚜뚜.
선생님이 아직 시차 적응이 안 되셔가지고 지금 많이 헷갈리시는 피곤하신 상황이라.
아,
아, 근데 <laughs> 피리를 부시던데요?
네. 어디요?
그 속삭이는 부분에서
매력.
아, 예.
아.
<laughs> 피리를 부시던데요?
원래 중학교 때 리코더 전공이라서.
아, 그럼 오른쪽, 왼쪽, 오른쪽인데 오, 왼, 오예요. 안에서 펼치기예요. 안에서 펼치기.
정확해요.
어?
어?
한번 보여줄 수 있어요?
어, 뭐야, 뭐야? 네?
방금 했던 거.
방금 정확하셨어요.
보여주세요.
와! 와!
아니, 골반이 그대로 있잖아요.
아, 그러니까 튕겨주세요.
그러니까
네.
오. 네.
디테일 좋아요.
중요한 포인트. 자, 같이 해보면 5, 5.
여기서 어깨 가는데 다음은 down 갔다가 up, and down, and up이에요. <laughs>
어어어어.
오! 와! 와, 시스템 아니야?
아, 시스템한데.
오, 시스템한데? 와! 와! 오, 말도 안 돼. 와.
너무 많이 배워.
오.
손 위에 한 번, 아래 한 번, 위에 한 번, 아래 한 번 해주시면 됩니다.
오!
오, 잘했네. 느낌 괜찮으신데요?
네.
그 다음에
여기 또 아이돌 준비했습니다.
<laughs> 오, 위, 아래, 위, 아래 하셨으면 다음 스텝이 있어요.
이 조금만 어려울 수 있어요.
스텝이, 네, 스텝이 따다단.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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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오! 오!
잘한다.
뭐 몰래 연습한 거 아니야?
그래도
아, 춤을 알고 있어서.
아, 이 춤을 알고 있어?
근데 춤이 생각이 다 똑같아.
아.
약간.
아.
네. 자, 그래서
다시 스텝.
안 터져요.
아까 여기서 아까 했던 거.
여기서
네. 그 다음에 똑같은 스텝으로 반대로 갈 거예요. 이렇게.
맞아요. 그거요. 뒤로 갔다 앞, 뒤로 갔다 앞이에요. 네, 맞아요.
오케이, 오케이.
근데 이게 스텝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이에요.
아.
하나, 둘, 셋, 하나, 둘, 네, 맞아요.
아.
그래서 뒤, 앞, 뒤, 앞이에요.
그리고
손은 본인을 가리키면 됩니다. 하나, 둘, 셋, 둘, 둘, 셋. 네. 거의 다 왔어요.
네?
왼쪽으로 같이 쳐주시고 오른쪽으로 쳐주시고 하고 이제 다리가 이렇게 될 거예요. 아까 이거 했던 거 기억나시죠?
네.
그거랑 비슷한데 손이 돌아갑니다.
저희 다 했었던 동작들이니까 쭉 이어서 해볼게요.
네.
하나, 둘, 셋, 넷.
1, 1, 둘, 어디서나 매력 어필! 하고 두 번 걸으시고 골반 5에 5, 5, 왼, 5, 다리 모으고 어깨 갈게요. 위, 아래, 위. 그리고 스텝 뒤, 앞, 뒤, 앞.
하나,
하나, 둘, 셋, 모으고, 딴, 착.
셋.
네.
오.
괜찮은데요?
마무리인가요?
네, 마무리.
네! 다 배웠습니다.
아, 간단하네.
그럼요. 해보실 수 있으시.
그래서 우리 막내부터 오늘 배웠던 시작해서.
오, 좋아요.
근데 이게 그러니까 동작은 다 외우지 못했지만 그 느낌이 구성이 어느 정도인지 알고 있어요.
딱.
저 예전에 챌린지를 좀 많이 해가지고.
어.
음악 주세요.
아, 음악.
아, 예, 음악 없이 해요.
아, 음악 없이 음악 없이요?
음악 드려요?
아니 처음 동작하고 마지막 동작 그만하고.
원래 마무리가 제일 중요하다고.
아.
마무리에서 가산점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근데 확실히 니네들은 못 외웠구나.
오.
도울 수 있으시죠?
저한테 외웠어요.
말도 안 돼.
네.
그 짧은 시간 안에?
네.
와!
햄스.
역시.
죄송합니다.
문규, 태길,
성용.
아,
아.
저희가 잠깐 worst와 베스트 상의하는 시간 조금만.
네. 아, 예. 네, 정확히 하나 말씀드리면 저희도 오늘 수업료는 못 낼 것 같습니다.
네?
아, 내겠습니다.
아, 왜 긴장이 되지?
에? 오.
아닌가?
네.
좋았어.
오케이. 베스트부터 할까요?
네.
베스트는 바로 태길님이십니다.
네.
예전에 그러니까 프로듀스 101에서 서류 탈락을 했습니다. 근데 그래도 그 한을 오늘 여기서 푸는 것 같아서 예, 정식으로 데뷔시켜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앞으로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눈 튀어나오고 열심히 쳤는데.
Worst는 Worst는요 바로 이분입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진짜 예전에 슈퍼스타 K, 예, 진짜로 2차 예선까지 갔다가 또 이렇게 주목을 받으니까 되게 기분 좋았어요. 감사합니다. 열심히 했습니다.
선생님, 근데 저희가 오늘 사실 그 이런 댄스보다는 저희 이제 현장에서 쓸 수 있는 클럽 댄스를 좀 배우고 싶어가지고.
그런 거 없는지. 네.
그러면은 클럽 댄스는 아무래도 조금 좀 방금 알려드린 거보다 좀 더 이제 고난이도다 보니까 그럼 저희가 좀 1대1로 마킹해가지고 좀 따로 지금 알려드릴게요.
아, 네.
좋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제가 모자를 들고 있으니 저와 함께 하시겠습니까?
아, 예. 아, 감사합니다. 열심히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가보십시다.
네네.
네.
감사합니다.
그럼 저희도 클럽 댄스
네.
네.
아, 네.
그럼 1대1 과외.
아, 네, 이쪽으로.
네. 감사합니다. 네.
제 것. 제 것.
One,
단체 시간
1, 2, and 반대. 1, 2, 1, 2 하고 열어주세요.
열어주고.
기본기로.
끝입니다. 6, 7, 8, 1, 2.
그러면 저 이제 클럽 댄스 기본기 한번 들어가 볼까요?
네, 긴장돼가지고. 네. 어떤 식으로 커리큘럼이?
일단은 클럽에서 지금 제일 핫한 댄스를 조금 알려드리려고 하는데 괜찮으세요?
네. 저 너무 좋습니다.
네.
네. 식사하셨어요?
밥, 아, 네, 먹었어요.
그러면 커피?
아, 제가 카페는 못 먹어요.
아까 저 올 때 사온 거 드시던 거.
아, 아니에요. 그냥, 네.
그럼 디카페인.
아니요, 커피 안 좋아해요.
아, 커피 안 좋아요?
네.
네.
안 쓰실 거면 주셔요. 쓰실 거면 가져가세요.
진짜요?
아, 씨.
야호! 오, 잘 어울린다.
좋은데요?
뭘까? 바가지로 싼 거.
네.
아, 감사합니다. 와.
잘 어울린다. 가지세요, 가지세요. 잘 어울려요.
처음 배신하신 건가요?
아니, 이거 처음은 아니고 근데 몇 번 안 썼어요.
처음으로 드리는 거니까.
네.